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느헤미야서 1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교독하고 마지막 절 같이 읽도록 합니다. 하가랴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아닥사스다 왕 제20년 기슬르월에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내는 그들 가운데 하나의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내게 이르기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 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묻는즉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이제 주의 종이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옛적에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에 흩을 것이요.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이는 주께서 일찍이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의 종들이요 주의 백성임이라.
같이 읽습니다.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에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느니라. 아멘. 인터넷에서 퍼온 이야기입니다. 한 농부가 시장에서 닭 한 마리와 말 한 필을 사서 집으로 돌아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비바람이 치기 시작했습니다. 잔뜩 겁을 먹은 말이 꼼짝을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농부는 어쩔 수 없이 하나님께 기도를 올렸습니다.
하나님, 제발 아무 일 없이 비바람이 잠잠해지게 해주십시오. 제 간곡한 기도를 들어주신다면 저는 이 말을 팔아서 그 돈을 전부 이웃을 위해 쓰겠습니다. 이 기도가 하나님께 통했던지 잠시 후에 비바람은 씻은 듯이 그쳤습니다. 농부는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말을 끌고 다시 시장으로 돌아갔습니다. 시장에서 지나가던 사람이 그에게 다가가서 물었습니다. 여보시오, 그 말 팔 거요? 그렇소이다. 하지만 닭과 함께 팔겠습니다. 그래요? 그럼 합쳐서 얼마요? 농부가 대답합니다. 닭은 50루블이고 말은 1루블입니다. 웃자고 한 소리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 진심으로 기도하고 계십니까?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기도한 대로 받은 줄로 믿고 살고 계십니까? 오늘은 하나님을 움직여 응답받는 기도에 대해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주전 722년경에 북이스라엘은 앗수르 제국에 의해서 멸망했습니다. 앗수르 제국은 남유다도 욕심을 내고 있었기 때문에 남유다에 쳐들어왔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신실한 종 히스기야 왕의 그 헌신과 기도를 기뻐하신 하나님께서는 앗수르 제국을 물러가게 하시고 남유다를 지켜주셨습니다. 그러나 히스기야 왕 이후에 요시야 왕과 같은 선하고 충성된 왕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남유다는 타락의 가속도가 붙었고 결국 하나님께서는 주전 586년경에 바벨론 제국을 보내서 남유다를 패망시키셨습니다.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가 되어서 바벨론 제국으로 끌려갔습니다. 그로부터 대략 50년이 지난 주전 538년경에 바사, 사회책에는 페르시아라고 되어 있습니다. 바사 제국의 고레스 왕은 바벨론 제국의 모든 영역을 다 점령하고 페르시아 제국, 바사 제국을 완성했습니다. 바사 제국은 바사 제국과 황제를 위해서 기도해주는 조건으로 점령지의 백성들이 자신들의 전통 신을 섬기는 것을 허락해주는 관대한 정책을 폈습니다.
그 정책의 연장선상에서 하나님께 감동된 고레스 왕은 포로로 끌려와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본국으로 돌려보내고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도 재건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었습니다. 그때 스룹바벨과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1차로 이스라엘로 귀환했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성전 건축은 여러 가지 우여곡절 끝에 다리오 왕 때 완성이 됩니다. 그로부터 다시 80년의 시간이 지나고 아닥사스다 왕 7년 되던 해에 하나님의 은혜로 학자 겸 제사장 에스라를 비롯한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2차로 이스라엘로 귀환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바사 땅에는 정착해서 살면서 여러 가지 사정으로 고국에 돌아가지 못한, 또 돌아가기를 거절한 사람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한 명이 바사 제국의 아닥사스다 왕의 수를 맡은 공직에 있던 느헤미야입니다. 에스라가 이스라엘로 돌아간 후 13년이 지난 아닥사스다 왕 20년 어느 날 느헤미야의 형제 중에 하나니라고 하는 사람이 고향 이스라엘에서 와서 수산궁에 머물고 있던 느헤미야를 방문하게 됩니다. 하나니를 통해서 느헤미야는 고향에 대한 여러 가지 소식을 전해 들었습니다. 특히 예루살렘의 소식이 느헤미야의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회복되었지만 하나님의 도성, 신앙의 상징이자 영원한 고향인 예루살렘은 바벨론 제국에 의해서 성곽이 무너지고 성문이 불탄 채 패망 당시의 모습을 그대로 가지고 방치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땅에 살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많은 환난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게 된 느헤미야는 고향 땅을 향한 사모함과 안타까움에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비록 느헤미야는 이스라엘이 아니라 바사 땅에서 태어난 사람이었지만 아버지의 하나님, 조상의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고 있었습니다. 그의 아버지와 어머니, 그의 할아버지와 할머니, 바사 땅에 끌려왔던 그의 조상들이 죽기 전에 평생 고향 땅을 그리워하며 들려주었던 과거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했던 예루살렘의 이야기를 느헤미야는 많이 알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지만 고향 땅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을 품고 그리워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돌아가고픈 고향 땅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이 약 150년 전에 패망할 때의 모습을 그대로 간직한 채 방치되어 있다는 소식은 그를 힘들게 만들었습니다. 고통스러움에 그는 먹을 수도 잠을 잘 수도 없었습니다. 그는 민족과 예루살렘을 위해서 며칠을 슬퍼하며 하나님께 금식으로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 기도가 간절하고 시적절해서 하나님을 감동시켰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닥사스다 왕의 마음을 움직이셨습니다. 아닥사스다 왕은 느헤미야에게 총독의 지위를 주고 이스라엘로 가서 예루살렘 성을 다시 회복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었습니다. 느헤미야는 이스라엘로 귀환하기를 희망하는 사람들을 모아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습니다. 예루살렘 성벽과 성문을 재건했습니다. 이것이 3차 귀환이었습니다. 이스라엘에 이렇게 총 3번에 걸쳐서 포로 귀환이 있었습니다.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의 소식을 듣고 울며 금식하며 하나님께 드렸던 기도의 내용을 다 알 수는 없습니다. 다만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5절부터 11절의 말씀에 보면 느헤미야가 하나님께 올렸던 기도의 내용의 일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그의 기도의 핵심적인 내용일 것이고 하나님께서 성도인 우리에게 기도의 모범으로 보여주고 싶은 부분일 겁니다. 예루살렘 성을 회복하는 일은 바사 제국 왕의 허락이 있지 않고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바사 제국의 입장에서 이스라엘과 그들의 신앙적인 본거지 예루살렘은 그리 달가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 민족과 비슷하게 민족성이 굉장히 강하고 쉽사리 제국에 흡수되지 않는 까다로운 민족이었습니다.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에 대한 불타는 열정으로 왕의 마음을 움직여달라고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성경에 소개된 느헤미야 기도는 매우 짧습니다. 그런데 이 짧은 기도가 전체적으로 4개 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5절입니다. 여는 말입니다. Introduction이지요. 5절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느헤미야는 하나님을 크고 두려우신 분이고 약속을 지키시는 신실한 분이라고 찬양하면서 기도를 시작합니다.
그가 이렇게 기도를 여는 것은 이제 그가 하나님께 약속을 지켜달라고 촉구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약속 잘 지키는 분이지요? 그렇게 얘기해놓고 이제 하나님의 약속을 언급을 하는 겁니다. 둘째 부분은 6절과 7절입니다. 첫 번째 주제로 이스라엘 민족의 죄에 대한 자백입니다. 한 번 더 읽어봅시다. 시작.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어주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느헤미야는 자기 선조들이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나라와 영토를 잃었고 나그네가 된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직접 조상들의 죄를 마치 자기의 죄로 여기며 하나님께 죄를 자백했습니다. 나라와 민족, 교회를 위한 기도를 할 때 이 공동체 구성원들이 공동체의 죄를 자백하는 것은 소속감, 책임감, 공동체 의식에서 나오는 그 공동체를 향한 사랑과 열정의 표현입니다. 소속된 공동체가 죄를 지을 때 개인들은 그 죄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몰랐습니다. 어쩔 수 없었습니다. 내 권한 밖이었습니다. 라는 말은 무관심, 무책임의 표현입니다. 그것이 사실이라고 하더라도 공동체의 책임과 결과에서 벗어날 수는 없습니다. 이스라엘이 망할 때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악했던 것이 아닙니다. 선한 사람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망국의 폭풍, 남유다의 패망과 고난은 아무도 피할 수가 없었습니다. 죄를 인정하는 것은 돌이키겠다는 의지에서 나오는 겁니다. 느헤미야는 민족의 죄를 인정하고 회개함으로 자신이 앞으로 어떻게 하든 이스라엘 민족을 변화시키겠다는 의지를 지금 보여줍니다. 자기는 물론이고. 회개하고 돌이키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절대로 움직이지 않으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움직이지 않으시면 이스라엘 민족은 희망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백성들을 돌이켜 민족이 살 길을 찾으려고 했습니다.
세 번째 부분은 8절과 9절입니다. 두 번째 주제로 이제 본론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상기시킵니다. 한번 더 읽어봅시다. 시작. 옛적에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 흩을 것이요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약속하신 것을 기억하옵소서. 기도가 하나님을 움직인다는 표현은 사실 매우 불경한 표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말에 꼼짝 못하시고 움직이시는 분이 아닙니다. 다만 우리의 기도를 기뻐하시고 사랑으로 받아주시는 겁니다. 부모들이 자녀들의 부탁이나 요구를 들어주는 것은 자녀들이 무섭거나 자녀들에게 눌려가지고 하는 게 아니지요. 자녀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기쁨으로 받아주는 겁니다. 그 누구도 하나님을 강제로 일하게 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기쁘게 응답하시는 기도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을 상기시켜드리며 약속을 이루어 달라고 부탁하는 겁니다. 부모가 입시를 앞둔 자녀에게 대학에 입학하면 새 컴퓨터를 사줄게 약속을 했다면 입학 후에 약속 이행을 요구하는 자녀들에게 부모는 꼼짝없이 새 컴퓨터를 사주는 겁니다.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은 자기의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과거에 이스라엘이 죄를 범하면 멸망시킬 것이라고 경고하셨고 그대로 실행하셨습니다. 그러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고 돌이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다시 회복시켜 주겠다고 하신 약속도 더 이상 미루지 말고 이루어 달라고 느헤미야가 지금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을 자극하는 겁니다. 이러한 느헤미야의 기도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라가 망한 후 포로로 끌려와서 대략 150년 동안 백성들이 진정으로 회개했고 이방 땅의 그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조상들의 신앙적인 전통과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었으며 또한 본국으로 이미 돌아간 이들도 성전을 회복하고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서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판단이 깔려 있는 겁니다.
네 번째 부분은 10절, 11절입니다. 세 번째 주제로 결단과 기도의 마무리입니다. 한 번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들은 주께서 일찍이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의 종들이요 주의 백성들이니이다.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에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느니라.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면서 이스라엘 백성이 누구인지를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상기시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굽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옛날부터 하나님의 소유인 것을 잊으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옛날에 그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직접 구원하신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하나님의 종입니다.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 가끔 우리가 남이가 뭐 이런 대화 많이 나오잖아요. 그 이제 관계를 지금 확인시키는 겁니다. 느헤미야가 하나님께 지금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가 남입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를 하나님께 상기시킨 느헤미야는 자신이 이제 하나님 앞에서 하고자 하는 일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있습니다. 바사 제국 왕의 술을 맡은 공직자이자 바사의 식민지 출신인 느헤미야가 고향 예루살렘을 위해서 무엇인가를 하고자 한다면 왕의 허락을 받아야 했습니다. 느헤미야가 말한다고 바사 왕이 들어준다는 보장도 없습니다. 함부로 왕에게 이야기할 수도 없습니다. 여러분, 에스더서를 기억하시지요? 에스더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왕에게 부탁하고 싶어도 할 수 없었던 것이 왕이 부르기 전에는 아무도 왕에게 나갈 수조차 없다는 법 때문입니다. 왕이 부르기 전에는 아무도 못 나갑니다. 그래서 에스더는 죽기를 각오하고 법을 어기고 왕 앞에 나갔습니다. 하나님께서 아하수에로 왕의 마음을 움직이지 않았다면 에스더는 그냥 형장의 이슬로 사라졌을 것입니다. 느헤미야도 같은 처지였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뭔가를 하고 싶은데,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뭔가를 하고 싶은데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라고 매일 매순간 기도하면서 왕에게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기회를 엿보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만 가능한 일입니다. 하나님의 도움 없이 왕의 옆에서 술을 따른다고 함부로 말을 꺼냈다가는 그 길로 인생 종치는 겁니다. 여러분, 금식하며 간절히 기도하면서 때를 기다리던 느헤미야의 얼굴이 평소와 같지 않았습니다. 어떤 일을 심사숙고하며 금식 기도하는데 얼굴에 티가 나는 것이 정상이겠지요? 하루만 굶어 보십시오. 저도 얼굴에 살이 빠집니다. 왕이 느헤미야의 그 수심 가득한 얼굴을 보고 먼저 말을 걸어왔습니다. 2장부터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무슨 일이 있냐? 너 왜 그래? 왕이 물어본 겁니다. 느헤미야는 왕의 마음을 열어달라고 간절하게 기도한 후에 마음에 품고 있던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하나님께서 왕의 마음을 너그럽게 하셔서 결국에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의 총독의 권한을 받아서 예루살렘으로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먼저 가 있던 에스라를 비롯한 여러 지도자들과 함께 예루살렘 성벽과 성문을 회복했습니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도록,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도록 열심히 이끌었습니다. 야고보서 4장 2절 3절 말씀을 같이 봅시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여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이런 기도는 아무런 역사도 감동도 이끌어내지 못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느헤미야가 하나님께 드렸던 기도는 자신의 이익을 위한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민족을 위한 기도였습니다. 형식적으로 대충 드린 기도가 아니라 금식하며 목숨을 건 기도였습니다. 말만 하고 그만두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으며 실천에 옮긴 기도였습니다. 느헤미야의 기도는 민족의 죄를 자기의 죄로 인정하고 아파하며 회개하는 기도였고, 단지 충동적인 감정에 의해서 드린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여 드린 기도였습니다. 이런 기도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셨고 기도에 응답하셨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을 회복하고 이스라엘 민족의 신앙을 회복시키는 하나님의 종으로 느헤미야를 사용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우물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의 기도를 기뻐하십니다. 들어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따라서 반드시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느헤미야의 기도는 하나님을 움직여서 역사를 바꾸는 기도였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 기도하신 뒤에 응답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담대하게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로 인해 예수님께서는 부활의 영광을 누리시고 인류 구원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느헤미야와 같은 기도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삶이 잘 풀릴 때도 기도하시고 힘들어도 기도하십시오. 기뻐도 기도하시고 슬퍼도 기도하십시오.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진심으로 기도하십시오. 기도한 것은 받은 줄로 믿고 실천에 옮기는 믿음의 기도자가 되십시오. 그리하여서 느헤미야처럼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아 역사를 바꾸는 기도의 일꾼 되시기를 우리에게 기도의 본을 보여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